여기에 한 남자가 있습니다. 권력의 중심에 서 있지만 그 힘이 어떻게 다른 인간을 짓누르는지 매일 바라봐야 했던 자리에서 조금씩 무너져 가던 남자. 그 남자는 과연 무엇을 보았기에 그렇게까지 무너졌던 걸까요? 그리고 무엇이 그를 전혀 다른 길로 이끌었을까요? 이 질문 끝에는 한 이름이 있습니다. 훗날 조지 오웰이라고 불리게 되는 남자. 오웰은 어린 시절 명문 학교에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는 누구보다 외로웠죠. 교복은 같아도 신분은 달랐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으나 다른 세계에 속한 아이 같은 존재였어요. 그 또래의 부유한 아이들은 당연한 듯 특권을 누렸고 오웰은 그 사이에서 말없이 차이를 체감했습니다. 그때 그는 처음 깨달았습니다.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어디서나 작동하는 계급의 질서가 존재한다는 것을. 어린 시절부터 이미 세상은 공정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던 셈이죠. 십구 세기의 오웰은 인도 제국 경찰이 되어 버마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영국의 식민지였고 경찰의 역할은 단순한 치안 유지가 아니었습니다. 체제를 지키고 반항을 억누르고 제국이 만든 질서를 강제로 유지시키는 일. 젊은 오웰은 그 질서의 도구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제국 경찰 시절 본 것은 범죄가 아니라 그저 억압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경찰이라는 이름 아래 실행되는 명령은 폭력을 품고 있었죠. 오웰은 어느 날 한 노인을 제압해야 했습니다. 저항조차 못하는 사람에게 제복이 가진 힘만으로 위협을 가하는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제복은 내 의지를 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존엄을 약하게 만들고 있구나라는 것을. 오웰이 느낀 것은 죄책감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통제라는 구조 자체의 혐오를 느끼고 있었죠. 특정한 개인이 아닌 통제 그 자체에 대한 혐오. 인간이 인간을 지배하면 서로의 영혼이 모두 훼손된다는 사실. 그는 더 이상 그 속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오웰은 식민지 경찰이라는 안정된 길을 포기하게 됩니다. 삶에 있어 중요한 승진도, 월급도, 사회적 위치도 모두 뒤로한 것이죠. 오직 양심 하나 때문에 떠난 것입니다. 하지만 떠난 뒤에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었고 그때 오웰은 하나의 결심을 합니다. 그들의 삶을 이해하려면 그들의 삶 속에 들어가야만 한다. 오웰은 그렇게 노동자의 삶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이것은 불가피한 가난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자발적 가난이었습니다. 호텔 식당에서 접시를 닦고 주방 바닥을 긁어내고 가난한 노동자들과 같은 방에서 잠을 잤죠. 그곳에서 느낀 건 고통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에게 기대 살아가는 힘, 버마에서 본 통제와는 완전히 다른 삶의 형태였습니다. 오웰은 처음으로 인간이 서로를 짓누르지 않는 세계를 보았던 것입니다. 낮에는 허드렛 일로 손이 갈라지고 밤에는 방 한구석에서 냄새를 견디며 잠들어야 하는 생활. 그가 겪은 모든 경험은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이었죠.
그는 허기진 배로 노동자들의 속삭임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문학은 상상으로도 태어나지만 진실은 몸으로 겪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그때부터 오웰은 문학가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을 기록하는 기록자였습니다. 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왜 인간은 다른 인간을 가장 먼저 짓누르는가? 그가 직접 본 빈곤의 냄새, 조롱받는 노동자들의 표정, 권력에 의해 벼랑 끝으로 밀려난 사람들의 삶이 그의 노트에 하나씩 쌓여갔죠. 그 기록은 훗날 파리와 런던의 밑바닥 생활로 발표되며 단순한 체험기가 아니라 폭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 바로 그의 평생을 관통하는 테마, 인간이 인간을 통제할 때 무엇이 파괴되는가? 라는 질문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 질문은 그를 스페인 전선으로 이끌고 동물농장을 쓰게 하고 결국 천구백팔십사라는 절정으로 흘러갔습니다. 모든 시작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한 남자가 제복을 벗고 가장 낮은 삶 속에서 인간의 진실을 본 순간. 조지 오웰은 그렇게 특권을 버리고 제복을 버리고 안전을 버렸습니다. 대신 인간을 보았고 인간의 고통을 기록했고 인간의 자유를 지키려 했습니다. 그가 남긴 글들은 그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에게 조용히 묻고 있죠. 통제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인간이 되고 싶은가?